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궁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오늘을 할 컨텐츠는요, 이게 보이시죠? 이것이 뭐게요? 이것이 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것은 대게입니다. 대게. 맛있겠죠? 이걸 먹방 컨텐츠. 대게는 역시 장이 있어야지. 맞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손이 간다, 손이 가. 되게 맛있는데? 청궁이한테도 한번 먹어보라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청구입니다. 오늘은 대게를 먹어볼게요. 되게 맛있습니다.
대게, 대게, 대게는 되게 맛있으니까 대게라고 하는 거야?
아주.
자, 여러분들도 한번 먹어보십시오. 이거 되게 맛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한 입. 이거는 뼈. 아니, 껍질. 맛있게 먹으셨나요? 아우, 아우, 아우. 네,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다 같이 이만.